오늘은 제가 음, 남들, 남들은 먹방이라 하는데요. 저는 이거 먹방이라고 할 수는 없고, 저는 먹방하면 빌어먹어요. 못하고 양이 작고. 그니까 오늘 오다가 이거 요 빵이 괜찮더라고. 이거 피자 피자 샘플이라고 봐야 돼. <laughs> 빵집에 가니까 이게 피자 비스무리한데 이게 맛있더라고요. 오늘은 이거 한번 보여드리려고. 이거 맛이 괜찮아요. 사실 이것도 많아요. 두 쪽이면 딱 맞네. 나 하나 먹고 <laughs> 맛있어요. 다음에 더 맛있는 거 있으면 또 보여드릴게요. 좀 재미없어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